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다른 민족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니 그들을 닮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늘 허창구 박사 이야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개인적으로 허창구 박사님을 만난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분입니다. 그저 과달루페 성모님에 대한 자료를 찾다가 우연히 그 꼭지만 제가 시청을 하고, 물론 전 구독 안 눌렀습니다. 다만 과달루페 성모님을 알리고자 여러분에게 소개한 채널입니다. 그 후 저는 단 한 번도 허창구 박사 채널을 시청한 적이 없습니다. 가끔 이렇게 검색하다가 보면 제목이 이상하다 할 정도였는데 저로 인해 많은 천주교 신자들이 혼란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신부님이 한분 전화하셨다 하니 이는 분명 이단이거나 천주교를 혼란에 빠뜨리는 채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부분의 신부님들은 신학교 7년의 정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어떤 신부님이든 이거 이상하다 판단하는 채널이라면 이상한 것입니다. 제 채널 구독자님들이 저 때문에 허창구 박사 채널에 가입했다면, 저 때문에 가입했다면 탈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미 식별의 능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많은 강의를 통해서 객관적인 시각을 많이 가졌기 때문에 글들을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저는 그런 분들이 우리 교리를 도그마를 혼란스럽게 하는 채널은 아마 가입하지 않고 또 그 채널의 잘못을 바로 잡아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번에 또 한번 깨달았습니다. 앞으로 더 신중하게 채널 소개할 경우가 있다면 채널 담당자하고 이야기도 해보고 조금 더 조사도 해보고 그렇게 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혼란을 드려서. 오늘 복음은 단 한마디도 놓치기 아까운 부분인데 쓸데없는 채널 때문에 아깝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산 위에 올라서셔 산상설교를 하시는 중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 예수님께서는 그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군중이 너무 많으니까 산으로 오르신 거죠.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는 입을 여셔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이렇게 가르치시며 5장, 6장, 7장 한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완벽한 주님의 기도를 알려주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한마디로 온 세상이 뒤바뀌어 버립니다. 제가 마르코복음 1장 15절 때가 찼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 때가 찼다는 이 한마디만 가지고도 20강의를 제가 드렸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한마디만 가지고도 20강 아니라 100강도 강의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안에 포함된 의미가 깊다는 이야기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감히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모세에게 알려준 하느님의 이름은 야훼, I am who I am. 나는 있는 자 바로 그로다. 나는 창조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는 자로다. 이런 의미입니다. 야훼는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에서 믿는 유일신의 본래 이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감히 황창연 이렇게 우리 교우들이 황창연, 야 황창연 이렇게 안 부르고 신부님 부르듯이 대부분은 아도나이, 나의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주인 주자죠. 주인 주자. 아랍어로는 유일신이신 야훼 하느님을 알라라고 부릅니다. 한국에서는 천주님, 하느님, 하나님으로 부릅니다. 족장시대 야훼는 유대인의 부족신으로만 섬겼습니다. 족장시대. 우리나라는 군장시대라고 그러죠. 청동기 시대 사람을 얘기합니다. 청동기 다음에 철기로 넘어가죠. 그 전에 신석기, 뗀석기, 뭐 간석기, 뭐 이런 얘기 제가 많이 그 전에 강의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삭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 이집트로 팔려간 요셉의 하느님으로 불렸지 온 인류의 하느님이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족장시대의 야훼는 한 집안의 신으로만 섬겼습니다. 만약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오셔서 오늘 이 기도를 알려주지 않았다면 야훼 하느님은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삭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으로 유대인의 부족 신으로만 머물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야훼 하느님을 온 우주의 하느님으로 선포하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하느님으로 선포하셔 땅끝까지 야훼 하느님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원래 유대인들의 신의 이름을 히브리어로 야훼라고 쓰는데 야훼 이름을 직접 불러서도 기록되어서도 안 되었기 때문에 읽을 때는 아도나이라고 바꾸어 읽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북에서 넘어온 탈북자 있다고 그랬죠? 북한 주민들은 김정은을 입에 올려서도 불러서도 안 되는 이름이에요. 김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러서도 기록되어서도 안 될 이름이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북쪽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유대인도 마찬가지. 야훼 이름을 감히 인간이 어떻게 부르느냐. 그리고 성서를 필사할 때도 야훼라는 단어가 나올 땐 반드시 목욕을 하고 그 성서 야훼라는 거를 필사를 했다고 그러죠. 그 외에도 한민족도 하늘님이라고 불렀듯이 그리스인들은 제우스라고 불렀고 이 말이 라틴어에서는 데우스라고 불렀습니다. 구약 시대는 그 중동 지역의 창조주 하느님, 전능하신 신을 엘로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엘자가 들어가면 다 하느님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거죠. 유대인들은 공적인 기도뿐 아니라 개인 기도 시간에서조차 하느님을 아빠로 부르는 경우는 드물었습니다. 감히 하느님을 어떻게 아빠라고 부르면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유대인들에게는 실제로 몹시 가부장적이었던 고대 중동 문화에서는 하느님을 아빠로 부르면서 기도한 사실이 없습니다. 유일신이신 하느님을 표현하는 수많은 호칭, 야훼, 엘로힘, 알라, 데우스, 하느님, 하나님, 이 모든 말을 오늘 예수님은 주님의 기도를 알려주면서 그냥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명령하십니다. 절대주 하느님을 엄청나게 가깝게 해 주셨습니다.
굉장히 먼 분이 아니에요. 내가 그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이거는 어린아이가 아빠 부르는, 유대인의 그 풍수반에는 어린아이가 아빠를 부르는 게 아니라 성인이 아빠를 친숙하게 부를 때 아빠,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물론 어린아이도 당연히 아빠라고 부를 수 있죠. 이 A, B, B, A, 이 아빠하고 우리나라 아빠하고 발음이 똑같아요. 뭐 daddy 그거하고는 훨씬 발음하기가 편안하죠. 아이가 가장 쉬운 발음이 아, 아빠, 엄마, 그래서 아빠, 엄마, 마마, 맘마, 뭐 파파, 이게 다 신기하죠. 이 언어 보면 참 신기해요. 어쨌거나 절대주 하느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영광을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너 아버지 직업이 뭐야? 하고 물으면 우리는 당당하게 내 아버지 직업은 하느님인데 라고 대답을 해야 합니다. 내 아버지 재산은 얼마야? 이렇게 물으면은 우리 아버지 재산은 전 우주입니다. 따라서 우리 역시 전 우주의 주인이신 하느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으니 전 우주가 상속 재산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느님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태양을 값없이 공짜로 쓰는 것입니다. 가끔 저는 우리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태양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저 태양은 우리 아버지가 만들어서 나한테 주신 선물이야. 그러면은 얼마나 마음이 뿌듯한지 몰라요. 이건 평창에서는 달 뜨는 게 너무 예쁘죠. 저 달도 우리 아버지가 만든 거야. 파란 하늘도, 요즘 제가 여기서 파란 하늘에 심취해서 살고 있는데 파란 하늘도 다 내 아버지가 만들어서 아들이 나한테 주신 거야. 그것도 값없이 쓸 수 있도록 허락하셔서 제가 얼마나 잘 쓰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저는 형제 자매가 엄청 많습니다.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한 25억 명, 거의 한 30억 명 정도 되죠. 그 그리스도인들이 똑같이 기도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예, 그러니까 나는 형제 자매가 30억 명이 내 형제 자매죠. 지금 이 순간 제 강의를 듣는 분들이 다 내 형이고 자매고 누나고 동생들입니다. 며칠 전 75살 된 형을 만나서 놀았는데 제가 진옥이 형 도대체 왜 그래? 땡깡 부리지 말고 규칙대로 합시다. 이렇게 형이라고, 신부가 아닌데도 일반인이래도 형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또 우리 뭐 글라라, 막달레나 90 다 돼간 친구들, 누님이죠. 많죠. 저는 성필립보 생태마을 지어주시고 저에게 맡겨 운영하게 해주신 김창림 필립보 신부님, 저보다 35살 나이가 많으신데 가끔 살아계셨을 때 그래요. 창린이 형이라는 표현을 서슴없이 사용했습니다. 지금도 안성 공원묘원으로 모셨는데 뭐 한 몇 번 찾아가서 아이고 우리 창린이 형 고맙다고 나한테 평창 생태마을 만들어줘서 내가 행복하게 살게 되었다고. 왜냐하면 우리는 주의 기도할 때 모두 입을 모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기 때문에 우리는 한 핏줄, 이 핏줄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혈을 받아 모셔 같은 피를 나눈 형제 자매들입니다. 정말 우리는 피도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몸 안에 성체로 성혈로 오잖아요. 참고로 확실하지는 않지만 예수님의 피는 A형이라는 썰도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가르치신 예수님의 이 한 말씀으로 인류를 형제 자매로 엮어 주셨습니다. 예, 신약성서에 하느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세 차례 이야기를 해줍니다. 마르코복음 4장 36절 이렇게 말씀하셨다. 십자가에 이제 겟세마니 기도할 때 얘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무엇이든 하실 수 있으시니 이 잔을 저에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예수님은 분명히 하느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아빠, 아버지인 하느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소개해주고 그렇게 부르도록 이제 안내, 초대를 해주신 거죠. 그리고 로마서 8장 15절을 보면 여러분은 사람을 다시 두려움에 빠뜨리는 종살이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자녀로 삼도록 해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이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아버지하고 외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할 때 이제 얼마든지 아빠, 아버지, 하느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아빠, 아버지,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죠. 가끔 요즘은 거의 안 하지만은 옛날엔 신부님들 이렇게 동창 신부님들끼리 모여갖고 고스톱 칠 때 있죠. 그런데 막 고스톱 치다가 똥을 싸면은 우리 신부님 중 한 분이 무릎을 딱 꿇고 아빠, 아빠 하느님 아버지 왜 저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나이까 그렇게 기도하면서 정말 아빠, 아버지, 정말 내 아버지인 거죠. 내 아빠인 거죠. 하느님이. 그리고 갈라디아서 4장 6절을 보면 진정 여러분이 자녀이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당신 아드님의 영을 우리 마음 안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영께서 아빠, 아버지 하고 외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느님을 우리의 아빠, 아버지로 삼을 수 있도록 당신이 우리를 하느님의 자녀로 초대해 주신 거죠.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얼마나 가슴 설레는 일입니까? 저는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재산이 너무 많아서 굳이 돈 1억, 2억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뭐 100억, 200억 그것도 저는 하나도 부럽지 않습니다. 심지어 1000억, 2000억도 부럽지 않고 1조, 10조도 부럽지 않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이 천지 만물을 선물로 상속받았기에 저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하느님을 아버지로 모시지 않고 창조주 하느님을 주님으로 모시지 않는다면 저 태양, 저 달, 저 아름다운 하늘, 저 산, 저 바다가 내 거, 상속자인 내가 얼마든지 쓸 수 있다라는 자유로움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분명 하느님을 구세주로 온 인류의 창조자로 믿고 고백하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런 자녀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도 온 우주의 상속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서러운 것이 있다면 하느님 아버지께 하소연하시는 하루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온 우주에 하느님이 내 아버지인데 서러운 게 어디 있어요? 제가 오늘 제목에 그랬죠. 내 아버지가 하느님, 내 아버지가 하느님이야? 그래, 맞다. 어쩔래? 이 정도의 여러분들이 이 자부심을 갖고 있어야 돼요. 하느님 아버지의 아들, 딸임을 얼마나 이 선택된 백성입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서운한 것도 좀 부족한 것도 전부 하느님 아버지라는 이 믿음만 있다면 아마 전혀 서럽지도 부족하지도 않으실 겁니다. 이 정도의 신앙심, 자부심을 가지시는 그리스도인 되시길 미사 중에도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청국장과 한국에서는 3만 원에 파는데 미국 달러로 배송비 포함 50달러입니다. 그래서 최소 단위가 5개, 5kg 5개, 요게 250달러죠. 저희들이 20개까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휴대폰을 여시면은 카카오톡에서 검색 돋보기표를 누르시면 됩니다. 돋보기표를 눌러갖고 평창우체국을 검색하시면은 평창우체국 해외 배송 대행 서비스가 나올 겁니다. 지금 화면으로 아마 나올 거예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친구 추가하시고 상담 직원에게 메시지만 보내기면 돼요. 메시지만. 그래서 여기 지금 알래스카다. 그런데 여기 요 주소로 청국장 가루 5개 보내주면은 고맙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해외에 있는 주소와 그 다음에 청국장 가루 개수를 알려주시고 우체국에서 안내해드리는 계좌로 입금하시면은 우리 평창 우체국으로 딱 들어와요.